2025년 다이어리를 미리 샀어요. 제가 보통 이런 행동 잘 안 하거든요. 저 벌써 뭐 대충 5년 이상 차, 5년 차 다꾸 유튜버인가? 나 몇 년부터 했지? 17? 18? 18, 19, 20, 21, 22, 23, 24. 헉! 이거 횟수를 말하는 게 나한테 불리하다. 쫌쫌따리 했으니까. 아무튼 19년부터 했다 칩시다. 사실은 2017년부터일 수도 있는데 19, 20, 21, 22, 23, 24. 헉, 6년차? 6년차라고 하기엔 나 너무 너무 부끄러운데? 어쨌든 다꾸는 오래 했으니까요. 다꾸 유튜버로서 저는 언제나 그냥 만년 다이어리만을 선호해 왔어요. 그래서 항상 새해 됐다고 다이어리를 잘 안 사거든요. 그냥 제 다이어리 다 쓰면 사는 편인데 올해에는 특별히 제가 다이어리를 미리 샀습니다. 근데 심지어 지금 너무 뜯어보고 싶어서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짜라란 여러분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해요. 룰루랄라. 뭘 샀냐면요. 여러분들이 진짜 생각도 못했을 수도 있어요. 엥? 왜 저걸? <laughs> 이럴 수도 있어요. 짜라란. 일단 상자. 양지 다이어리를 구매를 했습니다. 박수! 왠 줄 아세요? 그냥 한참 막 호보니치 태초 다이어리가 엄청 유행하기도 하고 그때부터 좀 날짜 있는 다이어리에 관심이 생겼는데 그거가 1번이었고 그냥 그런 유행을 인지하고 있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갑자기 양지 다이어리 광고가 떠서 들어갔는데 괜찮은 거예요. 요새 막 가죽 다이어리 이런 것도 많이 보이다 보니까 가지고 아, 이거 제품이 괜찮은데? 그리고 여러분들도 모두 알고 있는 바로 그 이름 양지. 저는 대기업의 힘을, 그러니까 대기업이라기보다는 이 오랫동안 이것을 해온 브랜드만의 매력이 있을 것이다. 가치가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장수하지 않았겠습니까? 장수그룹. <laughs> 이거 협찬 아니고요. 내돈내산이고요. 아, 그리고 자랑해야 돼요. 자랑 좀 이따 할까? 어쨌든 저 이게 원가는 28,000원이고요. 그래도 교보문고 세일 가격으로는 22,400원인데 제가 얼마에 샀게요? 바로 2,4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박수.
대박이죠? 완전 가성비로 완전 완전 알뜰살뜰하게 구매했죠? 뿌이. <laughs> 너무 자랑스러워. 사실 22,400원 다 포인트로 쓸라 했는데 이게 갑자기 교보문고 어플에서 품절이 된 거예요. 제가 안 돼, 안 돼 해가지고는 점심시간에 교보문고 달려가가지고 오프라인에서 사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이것을 2,400원에 살 수 있었느냐 했던 것은 나중에 공개하면 되고 지금 공개해야겠죠? 바로 라이프플래닛 어플을 통해서 꼬박꼬박 모으다 보면은 2만 원 진짜 금방 쌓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진짜 협찬 아니고 진짜 내돈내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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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열심히 맨날 라플 들어가는 거 꼬박꼬박 챙겨요. 그래서 당연히 그 걸음수는 챙겼는데 매달 들어가는 거 까먹어가지고 마지막 날 포인트 1000포인트 주는데 그거 못 받은 적도 진짜 많고요. 아무튼 찐으로 포인트 모아서 열심히 산 다이어리 주인공은 바로 <laughs> 완전 성경책 바이브 유주얼리 지퍼 40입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가죽 너무 예쁘지 않아요? 좀 맨들맨들하고 진짜로 <laughs> 성경책 바이브예요. 성경책 같아서 산 건 아닌데 그냥 여러분들이 가장 알기 쉬운 게 무엇일까 하면은 바로 이걸, 그러니까 성경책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퍼 형식에 꽂혔고요. 이게 진짜 이게 제품력 개쩔어요. 일단 제품명은 유주얼리 지퍼 40을 구매를 했고요. 구매 인증 이벤트? 이거 한번 참여를 해봐야겠어요. 양지몰 3만원이면 나쁘지 않아요. <laughs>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이게 좀 이렇게 부들부드럽달까? 근데 사실 여기에 와펜이 붙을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뒷면에 지퍼도 있어요. 여기 뒷면에 지퍼 포켓이 있어요. 진짜 가성비 무슨 일이야? 그래서 여기 지퍼를 열어보면요. 짜란! 요렇게. 아니 이거 진짜 잘 나왔잖아. 지금 여기 투명 포켓 있잖아요. 여기에 사진 넣으면 되잖아. 그리고 이게 다이어리고 붙어있는 건가? 탈부착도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거 유즈어리 제품 자체는 양지사에서 항상 나오는 메인 제품인데 이거는 탈부착돼서 이 지퍼 바인더까지 함께 살릴 수 있는 거죠. 근데 저는 바인더 워낙 이렇게 요새 북커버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질리면 그러니까 차라리 이것만 살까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질리면 이거 안 예쁘면 북커버로 덮으면 되니까. 근데 전 이 바인더에 좀 꽂혔달까? 그러니까 색깔도 너무 예쁜 브라운이고요. 진짜 핑크랑 찰떡콩떡으로 잘 어울리는, 이거 보세요. 핑크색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브라운 컬러고요. 그래서 너무 괜찮아. 여기 포켓도 있고 여기 카드 포켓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심지어 지퍼라서 여기 안에 스티커도 같이 넣어 다닐 수도 있고 지퍼도 되게 튼튼하고. 그래서 내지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이거는 좀 화면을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궁금해. 이거 예쁘지 않아요? 진짜? 제 옷 소매랑 보면 좀 더 예쁠 것 같아. 아닌가? 그래서 열어보면 먼슬리가 있고 종이는 진짜 얇아요. 소리만 들어도 아시겠죠? 먼슬리가 앞에 이렇게 몰려있고, 제가 또 마음에 들었던 거는 만년형 아니고 완전 하루하루 다 적혀있는 거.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닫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중간중간에 명언도 있어. 명언이라고 하면 질문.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양치하고 수영 갈 준비를 합니다. 전 아침 수영파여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모님과 여행을 간다면 어디로 가고 싶나요? 유럽 여행? 스위스 여행? <laughs> 벌써 대답하면 안 되는데. 약간 이런 다꾸가 잘 될진 모르겠지만 그냥 나 몇 년 차지? 7, 8년 차 다꾸 유튜버로서 양지 다이어리에도 멋들어지게 다꾸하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올해 가장 잘했다고 생각한 일은 무엇일까요? 2025년은 몇 월이야? 12월 4일에 저는 뭐라고 생각할지 궁금하고요. 날짜가 일단 다 적혀 있다는 게 저는 좀 좋았어요. 그냥 맨날 날짜 스티커 붙이는 김에 그냥 이렇게 맨날 쓰고 싶다 할까? 그 뒤에는 약간 인덱스 같은 thinking 플랫폼이 있고요. 플랫폼 너무 발음 굴린 것 같네. 26년 1월 1일까지 있어요. 헉, 미쳤다. 12월 31일 질문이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나요? 꽤나 심오하잖아. 그래서 thinking 플랫폼 다음에는 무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와우! 우와! 전화번호부가 있고요. 전화번호부가 있고요. 경조문 수레 서식이 있어요. 우와! 그래서 <laughs> 제가 진짜 교보문고 오프라인 매장에 갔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진짜 그 약간 진짜 찐 할아버지가 저기요! 이렇게 여기 양지 다이어리가 어딨어? 이렇게 <laughs> 여쭤보셨거든요. 근데 왜 할아버지들이 사랑했는지 알겠는걸? <laughs> 경조문 수레 소식이 있잖아. 나 앞으로 결혼식 축의금 낼 때 이거 쓸까 봐요. 가능? 모르겠어요. 이렇게 와, 이것도 적혀있어. 결혼 축의금 할 때는 여기 이 봉투 가운데에다가 왼쪽 면에 쓰는 거래요, 여러분. 다 아셨나요? 저 몰랐어요. 이거 엄마 아빠한테 지금 몇 년씩이냐고 물어봐야겠다. 연령 대조표.
저는 제 나이가 94년이니까 갑술년에 태어난 걸까요? <laughs> 도량형 환산표도 있어요. 초점 1cm가, 좋은데? 맨날 헷갈리잖아요. A3가 몇이야? A3 이런 건 없네. 나는 A3가 헷갈리는데. A3가 얼마나 됐었지? 이런 거. 지하철도 있어. 그리고 my bucket list도 이 두꺼운 종이에 2029, 2025 my goals. <laughs> 아무튼 요렇게 다이어리를 구매해봤는데요. 여러분, 제가 여기서 끝낼 사람이 아니에요. 저 이거 꾸밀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를 꾸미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로 이 제품입니다. 조금 성경책 바이브가 있기는 <laughs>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자, 요런 브라운 가죽 소재고요. 뒤에도 이렇게 지퍼 포켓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파우치 안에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잘 열리고 안에도 이렇게 내부에 포켓이 있는데, 약간 제가 작년부터 brown and pink, 초코핑크 조합에 미쳐 있어가지고 이렇게 꾸며줬는데 어떤가요? <laughs> 여기에 포켓도 당연히 넣을 수 있고 여기 이거는 분리도 돼요. 이렇게 붙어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저는 사실 진짜 진짜 괜찮아서 여러분들한테 너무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2,400원에 다이어리 이렇게 괜찮은 다이어리 구매할 수 있다. 요새 유명한 파일로팩스 제품인데요. 이것도 핑크 브라운 느낌인데 이건 24년에 구매했다가 제가 요새 60을 잘 많이 안 써가지고 어쨌든 그런 가죽인데 비교해보시면 사실 저는 잘 몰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얘도 두꺼운데 이런 맛으로 들기 약간 고전의 맛 해서 양지 다이어리도 여러분 이렇게 예뻐질 수 있습니다. 요런 와펜들은 다 옵셋 상가에서 구매를 했고 전부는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 근데 이 발레리나는 어디서 샀더라? <laughs> 그래서 얘랑 이 리본이 같은 경우는 동대문에서 샀고요. 이것도 동대문에서 샀던가? 근데 동대문 종합상가에 가도 요새 와펜 진짜 많이 팔아서 옵셋 상가가 좀 너무 비싸다 하면은 동대문 와펜이나 요새 와펜 가게 뭐 명동에도 있고 동대문 그냥 외부에서도 많이 봤거든요. 그런 데서 가져가서 꾸며보는 거 제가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되게 괜찮지 않아요? 그래서 2025 유주얼이 40이고 제가 이 다이어리를 택한 이유는 이번 제가 작년부터 바뀌었던 다이어리 추세가 날짜를 적는 거였거든요. 옛날에는 약간 컨셉 다꾸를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날짜 적는 게 진짜 중요해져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날들이 다 적혀 있어요. 몇 월 며칠인지. 3월 10일 월요일, 심지어 <laughs> 이건 한국 다이어리이기 때문에 음력 날짜까지 몇째 주인지도 다 적혀 있고, 그리고 약간 양지 다이어리에 약간 킹받는 점이자 또 쓸말이 없는 분들한테는 되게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여기 맨 밑에 보시면은 <laughs> 이렇게 뭐랄까 명언? 명언만 있는 건 아니고 신조어도 있고 막 그래요. 디토 소비, 나의 가치관과 취향에 부합하는 사람 콘텐츠 유통 채널의 선택을 따라하는 소비, 기고만장 이렇게 써져 있고, 뇌봉전별, 갑자기 만났거나 잠깐 만났다가 곧 헤어짐 이런 것도 적혀 있고요. 맨날 있는 건 아닌데 이렇게 넘기다 보면은 그 질문을 던져주는 것도 있어요. 5월 19일에는 어린 시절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무엇인가요? 약간 이런 식으로 내용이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일기에 쓸 말 없는 사람들은 요거 내용에 맞게 일기 써줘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날짜에 음력도 써져 있는 이 먼슬리가 있고 하면 이제 바로 1월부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보면은 비치긴 하는데 어차피 스티커를 붙여서 그런가? 그렇게까지 막 엄청 걸리진 않더라고요. 근데 다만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제가 옛날에 쓰는 무지 다이어리에 비해서 이렇게 날짜가 적혀 있다 보니까 다꾸 본연의 맛은 100% 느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냥 저는 이게 내가 좋아하는 이 날짜가 기억이 되니까 좋더라고요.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모조지도 붙여주면 하나도 티 안 나고 그래요. 귀엽죠? 이거 베리즈 다꾸 브라운 앤 초코로 해줬던 거고, 요것도 예준이 느낌으로 기세로 간다 이렇게 다꾸 해줬던 건데, 이게 진짜 나 지금이 벌써 2월밖에 안 됐는데 요 정도로 빵빵해서 3월이 되면 더 빵빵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거 브라운 앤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핑크색 와펜으로 꾸며주는 것도 너무 귀엽죠? 요 커벨 와펜은 옛날에 허니울님이 와펜 판매하셨을 때 주문 제작 맡겼던 거고, 요거의 컨셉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강아지를 좋아해가지고 보통 이런 거 인형하면은 강아지 좋아하고 토끼 좋아하고 리본 좋아해요. 사실 저는 여기에 진짜 핑크 리본 큰 거 하나만 달고 싶었는데 마음처럼 되지 않더라고요. 이게 또 소재마다 어울리는 와펜이 다른데 어쨌든 다행히 와펜은 잘 붙었어요. 그리고 요 볼록볼록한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다이소에서 발견한 스티커인데 예쁘길래 일단 붙여줬는데 나중에 한 10월까지 이 다이어리가 빵빵해지면 지금 이게 부피 차지를 좀 많이 하는 편이어가지고 나중에 떼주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커벨 양지 다이어리에 도전해봤더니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 하는, 이거 패키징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요새는 와펜으로 다 내가 커스텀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꾸며보는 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이름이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다. 정관장, 양지 다이어리 이런 거 오랜 <laughs> 시간 동안 그 브랜드의 네이밍을 우리가 알게 된 거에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을 하고 구매를 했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우니 여러분들께도 한번 try 해보시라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서 유의해야 될 점은 이거 광고 아니고 완전히 100% 내돈내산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2025년에도 3월부터 또 새롭게 새해가 시작하는 기분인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함께 아자아자 파이팅 해보도록 합시다. 기록은 정말 중요하니까요. 여러분 안녕. 아니 여러분들 있잖아요. 제가 오늘 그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제가 얼마 전에 샀다고 자랑해드렸던 요 다이어리가 조금 성경책 같은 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요거를 바꾸는 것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원래 1차적으로 제가 동대문에 갔었는데 동대문에 가서 물건을 건져오지 못했었어요. 그나마 샀던 게 요 레이스 리본 아이템이어서 원래 이렇게 붙일까 했었거든요. 이거는 약간 차선책인 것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글루건이 붙어 있어서 아마 얘 글루건 붙은데 또 글루건을 붙이면 잘 안 붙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근데 동대문에 이거랑 잘 어울리는데 지금 조금 애가 구겨졌네. 여기는 원래 와펜이 그러니까 라벨 같은 게 있었는데 제가 잘라버렸고요. 어쨌든 간에 이 아이를 좀 덜 성경책처럼 만들고 싶어서 옵셋 상가에 다녀왔어요. 1차로 동대문에 갔었는데 동대문에서는 제가 얘를 살리지 못했어요. 제 맘에 쏙 드는 게 없었어요. 네, 물론 귀여운 와펜과 얘한테 어울리는 것들이 많았는데 제가 성공하지 못했던 이유는 <laughs> 전 지금 핑크 브라운에 꽂혀 있잖아요. 진짜 지독하게 꽂혀 있어요. 제가 지금 핑크 브라운에 너무너무 꽂혀 있는 관계로다가, 예. 그러니까 원래 너무 원하는 게 명확하면은 뭘 사러 갔을 때 그걸 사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얘한테 어울리는 거를 최근에 옵셋 상가에서 사왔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서 사왔는데 산 것들 보여드리고, 그러니까 옵셋 상가는 그냥 오늘 갑자기 들린 거예요. 오늘 그 아스테룸 10카페를 다녀오는 김에 아스테룸 10카페 갈 때마다 제가 자꾸 옵셋 상가를 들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와펜을 요거가 있다고 상상하고 얘한테 어울리는 것들을 잡아왔는데 그게 잘 어울리는지 한번 봐봐야 되거든요. 한번 같이 보실게요.
보시죠. 키보드가 있으면 좀 안 예쁘네. 좀 치우고 여기 조금 이것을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이 정도쯤 하면 괜찮은가? 조금 이거 많은가? 근데 이 가운데 얘가 있는 것도 약간 이상하긴 해. 일단 아이고야, 이렇게 하기 전에 짜라란, 제가 오늘 뭘 살게요. 리본 맥주컵을 사왔어요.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니 진짜 이게 컵이 있었는데 컵보다도 뭐랄까 이렇게 귀여운 맥주컵은 전 세상에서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 이건 따르는 건 좀 보여드리긴 해야지. 나 너무 높였나? 짜라란. 오랜만이잖아. 여러분, 우리 이런 거 오랜만이잖아. 저희 아빠는 주로 집에서 <laughs> 약간 퀸들의 약간 모먼트 뭔지 아시죠? 따라볼게요. 근데 전 중요한 건 전 맥주는 좋아하지만 맥주는 정말 못 따르기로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우리 금요일 밤이니까 또 오늘 또 10카페, 아, 나 지금 벌써 못 따랐어. 최악이죠. <laughs> 최악이죠. 이런다고 해서 저희 구독 취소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다 맥주 거품은 조금만 잠깐 수다 떨고 나면 얘가 금방 가라앉아 있을 것이야요. <laughs> 너무 못 따랐다. 아, 너무 못 따랐다. 너무 못 따랐다. 조금만 기다려볼게요. 지금 이만큼이나 남았으니까. 그래서 아, 진짜 영상에 담기기가 좀 그렇네. 아, 그리고 나 과자도 있어, 빼빼로. 이거 궁금하시진 않으시고 <laughs> 갑자기 이건 밤비고요. 얘는 예준이고요. 제가 하민이 구매한 것도 있는데 근데 하민이는 다른 작가님 거에서 구매해서 약간 모양이 다르게 생겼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말투가 나 너무 별론데? 아무튼 옵셋상가에서 뭘 샀는지 맥주 거품이 다운되기 기다리면서 보여드릴게요. 15,900원 나왔고요. 제가 옵셋상가 꿀팁 쇼츠 보셨으면 아실 텐데 웬만하면 큼직한 거 위주로 사라 가 제 위주고요. 일단은 당연히 중요한 것 핑크 리본 있겠죠? 근데 그 다음에 뭔가 이게 체크가 너무 예뻐서 레드인데 구매하고 말았어. 그래서 핑크를 사고 싶었는데 이 사이즈의 핑크 체크는 없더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레드를 구매했는데 사실 이 다이어리에 레드가 잘 받으세요. 근데 그냥 전 핑크가 너무 하고 싶었던 것이세요. <laughs> 것이세요? 아무튼 그래서 요 리본이랑 너무 귀엽죠? 이건 사실 레드 있어요. 옛날에 옵셋상가에서 구매한 레드 리본이 있고 요 핑크 리본 구매했고 체크 있고, 그리고 요 가운데 체크 안에 강아지 넣고 싶어가지고 요렇게 강아지도 같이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땡땡이 체크 땡땡이 별 너무 귀엽잖아요. 얘도 구매했고, 제가 좋아하는 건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달도 구매했어요. 진짜 제일 비싼 거. 여러분 이거 4,500원짜리예요. 너무 비싸죠? 근데 이 은사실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다. 맥주 거품이 좀 다운되고 있네. <laughs> 조금씩 부어주세요. 제가 진짜 맥주 못 따르기로 유명한 사람이세요. 그래도 이 정도면 먹을 수 있잖아요. <laughs> 싸라란! 너무 귀여운 맥주컵이죠? 근데 내가 맥주를 너무 못 따랐어. 그렇지만 먹어볼게요. 이게 금요일 밤이지. 또 뭐가 금요일 밤이겠어? 계속 맥주를 채워 넣을게요. 사실 이걸 깔끔하게 다 부어야 되는데 제가 잘 못해가지고 넘치지 않겠지? 넘치지 마. 오케이. 그러면은 그래서 이렇게 사왔어요. 어떻게 배치를 할 것이냐면 이렇게 다이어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 예상이세요. 이렇게. 근데 리본이 난 이게 좀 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센터에 이렇게 맞춰주시면은 다이어리를 이거 약간 성경책 바이브를 탈피하기 위한 저의 노력이세요. 약간 이렇게, 아니요, 조금 약간 요렇게 거기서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어때요? 어때요? 귀엽죠? <laughs> 이게 지금 쓰러지니까 한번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 따단! 이렇게 붙여봤어요. 귀엽죠? 이제 성경책 좀 안 같죠? 그리고 이게 원래 안에가 이렇게 다이어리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렇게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2025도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얘도 꾸며볼 건데, 얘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발레는 안 하지만 발레리나는 좋아하니까 이 아이랑 걔랑 커벨이 거인 거 보여주려고. 이게 약간 겹치는 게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잘 붙었어요. 지금 보면 안 떼지거든요. 이렇게 안 떼져요. 잘 붙었어. 이 가죽에도 와펜이 붙나 있는데 다행히 잘 붙습니다. 귀엽쥬? 크크크크크. 성공했어! 그러면 얘도 한번 붙이고 올게요. 어떻게 붙이냐면 여기하고 다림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짜란! 이렇게 꾸며보았고요. 내일 조금 더 자랑을 해볼게요. 지금은 좀 많이 어두워서. 근데 좀 <laughs> 괜찮아지지 않았나요? 그래서 제가 핑크 브라운에 꽂혀 있어서 이 안에도 셋업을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카드를 넣어놨어요.
제가 요즘 오이살구님한테 꽂혀가지고 이렇게 딱 넣었을 때 <laughs> 오이살구님 스티커 엄청 잘 보이게 pink and brown으로 해가지고 다 꾸며놓으면은 이렇게 간단해요. 손수건 하나 깔고 다림질로 해주면 되니까 그 오브젝트에서 해오지 않아도 <laughs> 이렇게 귀여운 다이어리를 완성할 수 있답니다.